안녕하세요.
주안TV입니다.
자, 오늘 여러분들 오늘은 많이 새롭게 돌아왔는데요. 진짜 오랜만이죠. 거의 지금 3개월 만에 본 것 같은데, 저희들이 그때 너무 할 일이 많고 숙제가 있어가지고 되게 공부할 게 많았어요. 그래서 주안TV 많이 찍을 시간이 없었어요. 할 게 많아가지고. 네, 여러분들 그 점은 죄송합니다. 네.
오늘부터 이제 방학이니까.
네, 방학까지 24일부터 저희들이 이제 개학식이거든요.
그러니까 방학까지
그래서 방학 끝날 때까지 저희들은 계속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안 찍으면
일단 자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 찍으면 좀
자, 어쨌든 자, 오늘 여러분들 할 것은 바로 장기자랑입니다. 장기자랑. 자, 일단 장기자랑 소개할게요. 자, 일단은 여기 주아님은 공튀기기. 자, 주아님이 첫 번째로 공튀기기. 자, 주인님이 두 번째로 피아노 치기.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축구와 포지션 보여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한번 장기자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먼저 해볼래요.
먼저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먼저 주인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일단은 하기 전에 일단 조금 네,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.
세팅을 하도록
자, 뿅!
첫 번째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피아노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제가 하는 공튀기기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한번 공을 치고 나서 한 바퀴를 돌아볼게요. 세 번만 더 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
자, 이번엔 마지막으로 제가 하는 그 축구 포지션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조금 틀려도 좀 이해해주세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제 발 잘 보세요. 그다음에 어이구. 여러분들, 자, 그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자, 마무리 영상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저희들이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할 건데, 아, 근데 저도 지금 영상을 마무리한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들이 방학이니까 주안TV 혹시 더 찍으라고 하시면은 저희들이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방학이니까.
그럼 댓글로 남겨주세요.
네, 그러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
댓글에 컴퓨터를 써주세요.
자, 그러면은 인사하겠습니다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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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자, 여러분들 그러면
오랜만에 만나서 즐거웠습니다.
네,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안녕.
안녕.
다음에 봐요.
안녕.